케이티 알뜰폰 앤텔레콤 다이소 요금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앤텔레콤 다이소 요금제를 선택하시게 되면 매달 오천 원의 다이소 상품권을 문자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다이소 칠 기가 플러스, 십 기가 플러스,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통화 문자 무제한이고 데이터는 각각 칠 기가, 십 기가, 십오 기가 제공이 되면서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칠 기가 플러스 요금제와 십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처음 신청할 때 선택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이 년 동안 매달 십 기가씩 추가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칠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십칠 기가, 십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이십 기가 다 쓰면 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백 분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, 삼백 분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통화 백 분 문자 백 건 또는 통화 삼백 분 문자 삼백 건을 이용할 수가 있고 데이터는 십오 기가 다 쓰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입니다. 그리고 다이소 십일 기가 플러스 이 기가 요금제는 통화 문자 무제한이면서 데이터는 십일 기가 제공되고 다 쓰면 매일 이 기가씩 추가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매일 이 기가씩 총 삼십 일을 계산하면 육십 기가를 추가 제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총 칠십일 기가 엘티이 데이터 속도를 제공을 받을 수 있는 요금제라고 보시면 되고, 다 쓰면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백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통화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 백 기가가 제공이 됩니다. 다 쓰면 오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데이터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백 기가 플러스 요금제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개통 신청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한 달 뒤부터 문자로 다이소 오천 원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